속보입니다. 채무자 재산조회 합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무료법률 나눔소 뉴스입니다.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을 때 그 사람의 재산을 합법적으로 조회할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? 핵심은 법원에 신청하는 겁니다. 단 아무 때나 되는 게 아닙니다. 민사집행법 제칠십사 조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. 먼저 재산명시신청을 해야 합니다. 그 후 아래 사유 중 하나에 해당할 때 재산조회신청이 가능해집니다. 명시기일에 불출석한 경우, 재산목록 제출 거부, 선서 거부, 거짓 재산목록 제출, 제출한 목록만으로 채권 만족이 어려울 때 재산조회 가능 항목은 부동산, 예금, 차량, 특허권, 금융자산 등 기관도 다양합니다. 부동산은 법원행정처 국토부, 금융은 은행 금융연합회, 차량은 시도청, 특허는 특허청 등입니다. 신청 방법은 법원에 비치되어 있는 재산조회신청서 작성 후 조회 대상 기관과 항목을 구체적으로 적고 조회비용과 송달료를 납부하면 끝. 비용은 기관마다 달라요. 금융기관 오천 원, 부동산 특허권 이만 원 등. 처리기간은 약 한 개월, 결과는 대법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직접 법원에 가서 열람 출력할 수 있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불법적으로 재산을 조회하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. 법의 테두리 안에서 똑똑하게 권리를 지키세요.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무료법률 나눔소 뉴스였습니다. 무료 상담은 공칠공 사팔삼삼 이사칠, 이메일은 에이케이에스티제이알알엔에스 백엔에이브이알 닷 컴 으로 연락주세요.